안녕하세요. 성사동 아이폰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노익베테랑 팁을 드려보겠습니다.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을 넣어봤고 구간별로 시간 단축할 수 있는 방법도 넣어봤습니다. 우선 전체 영상 보여드리고 팁 드려볼게요. 노익 베테랑을 따기 위해서는 빌리지 고가의 질주 1분 46초 이내는 나올 정도의 기본기는 어느 정도 갖춘 상태여야 합니다. 각 구간별로 최대한 실수를 안 할 수 있는 방법을 담아봤고 좀 더 빨리 갈 수 있는 방법도 추가해봤습니다. 커팅 후 첫 끌기 구간이 생각보다 실수가 잦아 짜증나는데요. 부스터 1.5개를 챙겨가야 하는데 벽에 박거나 1mm가 남아 부스터를 1개밖에 못 챙겨갈 때가 많습니다. 벽과 약간 거리를 두고 바깥쪽을 본 상태에서 드리프트를 시작하시면 실수를 줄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두 개 먹기를 해야 하는데 충분히 자리를 잡고 천천히 끊고 두 개 먹으시면 됩니다. 최적화 드리프트를 이용하여 얇게 끌면서 코너 중심에서 끊고 두 개 챙겨주시면 빠르게 통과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내리막 구간은 L1 노익팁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라인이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얇게 끌어주시면 됩니다. 여긴 two drip, L1과 다른 점이라면 실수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인코스 타주시면 됩니다. 아웃에서 in으로 two drip 해주세요. 실수하지 않는 정도로만 라인 파주시고 반대 방향으로 착지 드립하면 자리가 잡힙니다. 조금 더 시간을 단축하고 싶으시다면 중앙선 근처에서 강하게 two drip 해주세요. 점프하기 직전에 짧게 반대키 눌러주시면 아주 쉽게 자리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L1 노익팁 영상에서 이미 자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중요한 구간이니 L1 팁 영상을 꼭 참고해주세요. Two drip 살짝 긁는 정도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가능한 구간에서는 최대한 최적화 드리프트 사용해주세요. 노익 베테랑을 깨는데 튜브가 필수는 아닙니다. 최대한 감속되지 않게 영상처럼 통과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앞 구간에서 실수가 많았거나 좀 더 좋은 기록을 원하신다면 영상 참고하셔서 사용해주세요. 튜브는 팁보다는 많은 연습을 통해 감을 익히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주 짧게 점프 드립 해주세요. 드리프트 타이밍과 각도를 유심하게 봐주세요. 여기선 탄력을 이용하기 위해 다음 드리프트를 위한 자리를 잘 잡아주셔야 합니다. 깊게 드리프트한 후 반대키를 살짝 눌러주시면 자리를 쉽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이 구간은 기본적으로 L1 노익팁 영상과 동일하지만 부스터를 사용하면서 점프 드립을 하기 때문에 L1 팁 영상보다는 드리프트를 조금 얇게 넣어주세요. 점프 드립을 더 얇게 넣어 착지 드립을 해주시면 부스터를 하나 더 챙겨 부스터 존을 밟기 전에 사용할 수 있어서 기록 단축이 가능합니다. L1 영상과 다르게 유턴 구간에서 two drip 꼭 넣어주세요. 첫 코너를 인코스 파주시면 다음 코너에 아웃이 되어 자리를 잡기도 쉽고 기록도 단축하실 수 있습니다.
이후 구간은 3단 부스터존 전까지 L1과 동일합니다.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L1 노익 영상 참고해주세요. 3단 부스터존은 약간 위험하다 싶을 정도로 인코스 타주시면서 부스터존의 왼쪽 면에 밟아준다고 생각해주세요. 의외로 시간 단축이 많이 되는 부분입니다. 부스터 여유가 있다면 부스터존 사이에 부스터를 섞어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노익베테랑 팁을 드려봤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